소녀 안축의 대가. 소녀 안축의 대가 송기주. 팔십 연속 다섯 개. 예. Let's go. 칠십팔. 칠십팔. 칠십칠. 칠십오. 맞박 맞기.
예, 맞방 맞기.
이거 맞기.
예.
저는 한 발 들고 다섯 개.
예. 송기준 온몸 쓰고?
온몸 다 쓰고.
아, 오케이. 다섯 개. 평균 대결?
반발등 말고.
예. 반발등 말고.
이거 이거 맞기.
예.
진짜 맞기.
오케이.
원자차 송기주.
예.
이, 이거야?
자.
어. 아, 진짜 하는 거야?
예, 오케이.
시작.
시작합니다.
배려 많이 했다 너.
자, 하나. 칠둘.
오, 칠십이?
칠십이 하나.
안 되는데?
칠일. 칠둘 칠하나. 네트 맞으면 다시 해, 뭐예요?
아니 아니.
네트 바로 해?
네트 맞아도 네트 맞아도 실력이지.
맞아요? <laughs> 오십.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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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laughs> 근데 방금 얘기했는데 네트.
너 막방 맞으면 그래요.
웃겨서, 웃겨서 못
<laughs>
두 개 남았어.
육팔.
오십팔, 오케이.
칠사.
오, 평균이
예. 한 육십 대 돼요.
나 육십 대 후반만 하면 되잖아요.
예, 맞아요. 아니, 아니, 네트 안 걸리시 조심하셔야 돼요.
바로 할게요.
예.
자, 다리 보여요?
예, 안, 안, 안 닿는 걸로 잘 보여요. 예.
어, 이 상태 찹니다.
예, 오케이.
갑니다.
응. 칠십일.
와!
어, 칠십일.
죽었어.
칠십칠이요?
칠십일.
칠십일? 어휴.
칠사.
칠십사?
칠사 나왔습니다. 칠사.
와, 어.
아까, 아까보다 뭔가 더 이상하게 <laughs>
아니 뭐 송기주 막 여기서 이렇게 차도 내가 발 하나 들고 차는 건 안 되네?
<laughs>
응?
칠둘.
오, 오케이 오케이.
한번 틀어주네요.
예.
이게 반동과 꼬임의 힘이죠.
네.
그 다음에 허리 스윙.
네.
자, 해놓고.
칠십.
오, good, good, good.
예, 아까, 예.
마지막.
사칠?
요! 이건 아닌데.
<laughs> 점수 계산 해봐야 돼, 그러면.
다, 다칠이라고?
<laughs> 사칠.
아, 홍관장님 진짜 왜 그래?
사칠. 아, 그게 아니라. 아, 영 점 육 점 차로.
영 점 육 점.
예.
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예.
영 점 육 점 차로 송기준 벌칙을 받아야 합니다.
아, 받아야 됩니까?
아니, 나 제가 졌어도 맞죠?
예. 받으려고 했어요. <laughs> 오우! <laughs> 아, 소리, 너 괜찮아?
아, 돌대가리야 이거. 아, 아파.
소리 엄청 컸는데?
그나마 괜찮았어요.
괜찮아? <laughs> 오히려.
아, 네. 아, 이거 봐, 이거 봐. 피 안 통해.
네.
아.
네. 아무튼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자, 다음. 화이팅!
다음에 또 한 번 도전해. 다음에 또 한 번 도전해.
네. 음.
오케이.